나에게 회사란 땡땡이다.
나에게 회사란 돈줄이다.
어떤가요?
<laughs> 돈줄.
돈줄? <laughs> 직장생활에 꼭 필요한 세 가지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?
일단 한 가지는 동기가 필요해요. 서로 퇴사하지 못하게 버티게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.
두 번째는?
취미가 필요해요.
마지막 필요한 한 가지 뭐가 있을까요?
블루 라이트 안경이에요. 저도, <laughs> 저도 하나.
저는 꼼꼼함, 그리고 예의, 그리고 센스? 이렇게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첫 번째로 일단 인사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커피, 세 번째로는 초콜릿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초콜릿은 왜 필요하신 거예요?
일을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. 기분 전환 겸 하나씩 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눈치, 책임감, 근태? 책임감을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 게 회사 자체도 팀으로 움직이는 거여서 책임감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커피, 그리고 눈치, 그리고 월급이라고 생각합니다. 카페인은 일단 없으면 힘이 안 나고요. 월급은 회사를 다니는 이유겠죠. 눈치는 기본적으로 사람 관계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알코올, 근태, 니코틴. 세 번째 니코틴 같은 경우는 나만의 뭐 충전? 저한테는 그 세 가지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.
저는 첫 번째는 에어팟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노래를 들으면서 일을 하는 게 그렇게 해야 좀 시간도 빨리 가고, 두 번째로는 슬리퍼, 마지막으로는 커피라고 생각을 합니다.
나에게 회사란?
나에게 회사란 희로애락이다. 월급 받을 땐 기쁘고 출근할 땐 화나지만 퇴근할 때 즐거운 것.
고.
나에게 회사란 꿈이다.
나에게 회사란 돈줄이다.
저에게 회사란 돌파구라고 생각합니다.
저에게 회사란 애증의 <laughs> 관계이지 않을까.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일이긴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힘들고 <laughs> 회사도 하고 싶고 하지만 일할 땐 참 즐거우니까 뭔가 애증의 관계이지 않을까.
나에게 회사란 학교다. 어떻게든 뭐 등교도 해야 되고 출근하는 거 다 똑같아서 학교 같은 것 같아요.
여행이다. 그 여행을 하면서 새로운 걸 배우는 것처럼 여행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